이천이십이 년 구월 구일 후엠아이. 오늘 추석 연휴 첫째 날입니다. 오늘은 점심시간에 장모님과 또 처제와 동서와 함께 맛있는 수제비와 칼국수를 맛있게 먹었습니다. 그리고 커피숍을 옮겨서 추석 덕담도 하고 또 처제네 집안에 있는 문제들 처제에게 또는 동서에게 서로 좋은 말들도 격려하고 때로는 조언도 해주는 그런 시간 가졌습니다. 그러다가 문득 오늘 아침에 늦잠을 잤던 것이 생각났습니다. 주님과 약속한 시간은 네 시 반에 백운 기도와 다니엘 기도를 하는 것인데 시간을 훌쩍 넘어 거의 여섯 시가 다 되어서야 주님 앞에 섰습니다. 우리가 사람과의 약속은 어떻게든 지키려고 약속을 하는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의 약속은 조금 어겨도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이 너그러이 용서해 주시고 기다려 주실 거라는 마-, 마음, 믿음에 너무도 쉽게 약속을 저버리는 나를 발견합니다. 주님, 제가 주님을 그렇게 너무 쉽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 이 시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. 세상 그 어떤 사람의 약속보다도 주님과의 약속이 가장 소중하고 가장 철저히 지켜야 하고 또 순종하며 나아가야 되는 약속이라고 생각을 하고 주님과의 약속을 등한시했던, 너무 쉽게 생각했던 저의 이, 이 약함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오늘 이 고백을 마지막으로 이제 주님과의 약속한 시간들은 그 어떤 것보다 우선해서 지킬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